급여 종류는 우리나라 거의 유사합니다만 실은 주거시설로 이제 봤을 때는 좀 다양하게 이거를 운영을 하고 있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처음에 발표하셨던 창호 부장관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우리나라에서 뭐 커뮤니티 케어를 좀 주적으로 이제 보려고 한다라고 하셨는데 독일도 거기에 관심을 두고 있기 때문에 2명 이상의 노인이 등급 판정을 어쨌든 이제 받고 이제 살게 되면은 거기에 지원금을 주고 있고요. 뭐 그 주택을 뭐 개조한다든지 할 때도 건당, 개조하는 건당 4,000유로까지 좀 지급을 하는 정도로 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우리나라 특별히 다르지는 않고요. 이제 비공식 수발자는 수발 교육이라는 것도 우리나라에서 건보공단에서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는 알고 있는데 이거 여기에는 이제 법 조항에 명시가 되어 있어서 이게 의무적으로 그 교육에 이제 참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이 좀 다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담 서비스를 이제 받고 있는데 아까 커뮤니티 케어 센터를 말씀을 하셨었는데 독일도 2008년부터 장기요양 지원센터라는 것을 운영을 하고 있어서 거기서 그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현금급여는 처음부터 이렇게 줬었는데요. 그 금액 자체가 보면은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의 절반만 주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도덕적 해이 때문이기도 하고요. 대신에 지금 이제 혼합급여라는 걸 가능하게 해주고 있는데요. 내가 현물 서비스를 받았는데, 재가급여를 받았는데 내 등급에서 더 많이 이제 받을 수가 있다. 돈이 남았다라고 할 경우에는 그 남은 금액을 현금으로 받을 수 있도록 해주고 있고요. 주거시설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제 혼합급여를 쓰지를 못하게 했었는데, 2015년부터는 이제 최근 개혁된 내용을 보면은, 금액이 남았다라고 하면은 주야간 보호까지는 같이 허용할 수 있도록. 예, 그래서 혼합급여 이용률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보여집니다. 주거 유형 제가 이제 통계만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주간 수술, 완전 주거는 이제 요양원 같은 데죠. 그리고 단기보호가 여기 독일에서는 부분 주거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게 주야간 보호 서비스가 이제 되겠고요. 네, 그래서 보시면 실은 완전 주거가 가장 많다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비공식 수발자를 위한 이제 급여인데요. 이 독일 법에는 비공식 수발자라고 쓰여져 있지 않고 그냥 수발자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데, 실은 내용을 봤을 때는 비공식 수발자인 거예요. 그 기준이 있습니다. 매주 이틀 이상에 걸쳐서 10시간 이상이고, 한 명 이상의 2에서 5등급, 즉 2명을 돌볼 수도 있고, 내가 이웃인데 이 사람도 돌보고 저 사람도 돌본다라고 했을 때는 그걸 비공식 수발자로서 법적으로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가정에서 비직업적 전문가가 아닌 경우에 이제 비공식적인 수발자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들을 위해서는 사회보험료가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좀 우리나라에서 도입됐으면 좋겠다라고 수년 전부터 제가 계속 강조하고 다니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내가 가족을 돌본다라고 했을 경우에도 보면, 내가 일하던 걸 포기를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러면 본인의 노후보험이 단절이 돼버리죠. 네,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는 연금보험료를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산재보험은 처음 도입될 때부터, 그러니까 1995년부터 산재보험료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보러 갔는데 사고를 당했다든지 했을 때 거기서 급여를 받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 실업보험은 최근에 도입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가족을 수발하기 위해 가지고 일을 하는 걸 이제 포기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실업보험료를 이제 지원을 해주는 것으로 되어 있고, 의료보험도 역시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 전체 한국으로 하자면 이제 공단 쪽에서 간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거기에서 지원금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공식 수발자들을 위해서 이제 수발휴가가 굉장히 다양한 수발휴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봤을 때 단기 수발 휴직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래서 최고 이제 6개월까지의 연속 휴가를 이제 신청할 수가 있고, 고용주가 아주 특별한 이유가 아니고서는 거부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는 이 사람의 직장이 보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돌아왔을 때 자기 일자리가 보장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가족 수발 단축 근무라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수발 지원금이라고 해서 가족 수발로 인해 가지고 소득 활동이 중단되면은 여기 이제 지원금으로서 대체 임금을 신청할 수가 있고, 뭐 이런 경우에는 또 대출도 받을 수가 있는데 뭐 무이자 대출을 해준다든지 뭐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수발 교육 당연히 이제 의무적으로도 받아야 되고 본인 스스로도 이걸 이제 필요로 하는 것이죠.